나섰던 장군 중에 한 명입니다. 그 사람이 무리요이기 때문에 무리요 장군이라는 이름을 따서 이 광장을 짓게 되었고요. 왼쪽에 보시면 황토 색깔, 노란 색깔 건물 보이시지요? 그게 국회의사당입니다. 되게 협소해요. 우리나라는 국회의사당 가려면 앞에 이렇게 철장 큰 거 있고 이렇게 큰 정원을 지나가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히 철장 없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열한 시 방향쯤에 보면은 분홍 색깔 건물 또 보이세요? 그거는 대통령궁입니다. 대통령궁도 예외가 없습니다. 대통령궁도 막 철창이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바로 앞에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앉은, 앉으신 곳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는 또 대성당이고요. 가장 먼저 라파스에서 가장 먼저 지어진 대성당입니다. 성당이 문이 안 열려 있는 이유는 성당은 미사 시간을 제외하고는 문을 항상 닫아놔요. 왜냐면 이제 노숙자나 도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늘 닫혀 있는 곳이고요. 이렇게 또 지나가다 보면은 경비병 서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대통령궁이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죠? 그래서 경비병이 항상 저렇게 경비를 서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옛날에는 요 옛날 건물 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저 뒤에다가 큰 정부청사를 하나 세워놨어요. 그래서 대, 다, 대다수의 정부기관은 저 정부청사 안에서 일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왼쪽을 한번 봐주시면 여긴 그냥 저희 비둘기 광장이라고 불리거든요. 비둘기가 정말 많아요. 여기 중간에 가판 떼놓고 판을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저분들이 다 뭐 파냐면 그 옥수수 말린 거. 맞아요. 비둘기 모이예요. 그래서 여기는 우리나라는 이제 비둘기가 좀 지저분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잘 안 하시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도 가보면 애기 어깨 위에 옥수수 이렇게 올려놓으면 비둘기가 막 오잖아요. 그럼 막 또 사진 찍고 이렇게 예쁘다고 합니다. 우리랑은 조금 인식이 다소 다른 거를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제일 많이 보시는 게 우리 여기 다니시면서 이렇게 제가 사진 하나 준비해왔거든요. 전통복장 입은 분들 많이 보셨어요? 치마 펑퍼짐하게. 그게 많이 물어보세요. 저 사람들이 뚱뚱해서 이거 이게 뚱뚱한 건지 아니면 옷이 뭐가 있는 건지. 근데 요 바깥에 치마가 하나 있는데 치마 안에 속치마를 여섯 개, 일곱 겹을 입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전통복장 입은 어머님들 지나갈 때 이렇게 발목 있는 데를 살짝 보면은 그 속치마가 찰랑찰랑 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 나라 전통 복장인데 제가 할로윈 때 저는 이 나라 사람이 아니고 외국인이니까 이 복장을 입어봤어요. 그리고 나서 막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밤에 옷을 벗으니까 허리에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. 무거워요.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옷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도 이 나라 사람들은 전통 복장을 많이 고수를 하고 있고요. 그렇게 오, 지나가 보이시죠? 왼쪽에 풍성한 거. 그래서 안에 뭐 페디코트나 이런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진짜.